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데살로니가 전서 4장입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4장 1절부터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4장 1절부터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1절 말씀부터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끝으로 주 예수 안에서 너희에게 구하고 권면하노니 너희가 마땅히 어떻게 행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지를 우리에게 배웠으니 곧 너희가 행하는 바라 더욱 많이 힘쓰라. 우리가 주 예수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무슨 명령으로 준 것을 너희가 아느니라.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곧 음란을 버리고 각각 거룩함과 존귀함으로 자기의 아내 대할 줄을 알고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인과 같이 색욕을 따르지 말고 이 일의 분수를 넘어서 형제를 해하지 말라. 이는 우리가 너희에게 미리 말하고 증언한 것과 같이 이 모든 일에 주께서 신원하여 주심이라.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심은 부정하게 하심이 아니요 거룩하게 하심이니 그러므로 저버리는 자는 사람을 저버림이 아니요 너희에게 그의 성령을 주신 하나님을 저버림이니라. 형제 사랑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음은 너희들 자신이 하나님의 가르치심을 받아 서로 사랑함이라. 너희가 온 마게도냐 모든 형제에 대하여 과연 이것을 행하였다. 형제들아 권하노니 더욱 그렇게 행하고 또 너희에게 명한 것 같이 조용히 자기 일을 하고 너희 손으로 일하기를 힘쓰라. 이는 외인에 대하여 단정히 행하고 또한 아무 궁핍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아멘. 데살로니가 전서 4장은 그 바로 앞에 있는 3장 12절 13절 말씀과 이어져서 살펴보는 것이 좋습니다. 12, 13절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 마음을 굳건하게 하시고 우리 주 예수께서 그의 모든 성도와 함께 강림하실 때에 하나님 우리 아버지 앞에서 거룩함에 흠이 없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예수님께서 강림하실 때, 예수님이 재림하시는데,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우리가 흠이 없고 거룩함에 흠이 없게 하기를 원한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 12절 말씀을 보게 되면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주님께서 강림하시는 이유는 뭐냐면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마지막 때에 예수님께서 다시 내려오시겠다 약속하신 말씀처럼 재림을 하십니다. 강림하십니다. 그런데 그렇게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런 주님의 모습 속에서 우리도 서로 간에, 피차 간에 모든 사람들 사이에서 사랑이 더욱 많아지라고, 사랑이 더욱 풍성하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이 오늘 본문으로 이어지는 데살로니가전서 4장에도 이 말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1절 말씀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끝으로 주 예수 안에서 너희에게 구하고 권면하노니. 주 안에서 권면하는데 밑에 보면 너희가 행하는 바라 더욱 많이 힘쓰라, 이렇게 나옵니다. 주 안에서 너에게 권면하는 내용이 무엇이냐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님들이 이미 복음을 받아들였고 그 복음의 가운데 환난이 주어졌지만 흔들리지 않았고, 그리고 그들 사이에 사랑하는 모습이 풍성해졌다, 넘쳤다 라고 하는 그러한 소식들이 전해졌는데, 너희들이 이런 것은 우리에게 배웠던 것이다, 주님으로부터 받은 사랑이다 라고 말하면서 더욱 그렇게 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구절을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형제 사랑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음은 너희들 가운 자신이 하나님의 가르치심을 받아 서로 사랑함이라. 형제 사랑에 대해서 이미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님들은 서로 사랑하는 모습이 아주 풍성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더 이상 쓸 것이 없다, 이렇게 사도 바울이 말하는데, 다만 이 사도 바울이 말하는 것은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님들의 영적인 수준을 고려하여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주일학교 또 집안에서 자녀가 어릴 때에 그 영적인 수준, 그 수준에 따라서 무엇인가 행하면 그 나이 때, 이제 신앙생활한 지 얼마 안 됐을 때 그렇게 하는 거 보면 너무너무 잘하고 있다고, 더 이상 뭐 하려고 하지 않고 그것만 잘해도 된다고 이런 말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나이가 들고 영적으로 성숙하게 되면 또 거기에 맞는 권면들을 하는데, 데살로니가 교회에 그러한 사랑이 넘쳐났지만 그렇다 그래서 그 믿음이 부족한 모습이 있은 것을 기도함으로 채우라고 했는데, 그것처럼 성장하게 되면 그 상태에 머무르면 안 되고 더욱더 사랑에 풍성해져야 됩니다. 이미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이 없는 것 아니고 형제 사랑의 모습이 없는 것 아니고 이미 다 그러한 사랑들이 있지만 우리의 믿음이 성숙해져 갈수록 주님이 목숨을 다하여 우리를 사랑하신 것처럼 우리도 그러한 모습으로까지 장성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일까지 성장해 가는 모습은 있어야 됩니다. 다만 지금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님들은 지금의 수준에서는 너무너무 잘하고 있는 겁니다. 형제 사랑의 모습, 그 풍성한 사랑의 모습 너무너무 잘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 사랑의 모습은 1절에 보았지만 주 예수 안에서 사도 바울이 다시 권면하는 것이고, 2절 보면 우리가 주 예수로 말미암아 라고 하면서 다시 이렇게 말하는 부분들이 나오는데, 사도 바울 입장에서는 주님 안에서, 주 예수 안에서, 주로 말미암아 이러한 권면들을 하고 그 안에서 사랑이 넘쳐나기를 원합니다. 주님 안에서 사랑이 더욱더 흘러넘치기를 원하는 모습, 이것을 오늘날 우리 교회로 생각한다 그러면 이번에 사랑 공동체 이음에 대해서 자원하시는 분 시범 운영 때 그런 분들 이렇게 신청받습니다 라고 했는데, 그 이음이 이와 같은 겁니다. 이음이 어떤 거냐면 주님 안에서 서로 형제 사랑의 모습을 더욱더 풍성하게 하는 것이 이음입니다. 이번에 정책당회 때 우리 교회에서 큰 방향들, 사역의 방향들을 정했습니다. 예배, 전도와 선교, 그 다음에 또 사랑, 그리고 배움과 가르침 정했는데, 이러한 것 중에서 특별히 사랑과 관련되어서 집중하는 것이 사랑 공동체 이음입니다. 그러니까 이 이음은 주 안에서 우리가 얼마나 사랑하는지 그런 것을 다시 확인하는 시간이고, 또 그것에 대해서 다시 격려하는 시간이고, 그런 시간입니다. 그래서 늘 우리끼리 잘 알고 계시고 더 가까이 하고 싶으시고 그런 분들 있지 않습니까? 그런 분들이 3, 3, 5, 3명, 5명, 7명 이렇게 모이신 상태에서 그 모임을 섬길 수 있는 섬김이 한 분을 정하셔서 그분이 신청해 주시면 함께 이렇게 시범 운영하면서 우리가 더 만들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하는 순과는 여러 가지 면에서 차이가 있는데 이제 점점 점점 더 알게 되실 겁니다. 그러니까 이 이음을 하는 것은 지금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의 가운데 형제 사랑의 모습이 더 부유해지고 지금도 잘하고 있지만 더욱 그리하라 라고 말하고 있는 것처럼 우리 공동체 안에 형제 사랑의 모습이 많이 있지만 그것을 더욱 그리하기 위하여 사랑 공동체 이음을 시작하려고 하는 겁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는 이러한 사랑에 있어서 풍성했습니다. 우리도 서로 교제하면서 알아보게 되면 그 사람의 여러 가지 삶의 그런 모습들을 많이 알게 되지만 우리가 어제 살펴봤던 것처럼 진정한 사귐은 어떤 사귐이냐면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누리는 사귐입니다. 참된 교제는 어떤 교제냐면 주님 안에서 누리는 교제입니다. 우리가 만나서 우리가 서로 알아가고 사랑하고 교제하는 것은 세상에서 누리는 어떤 그런 교제와는 근본적으로 차이가 있는데 그것은 우리가 주님 안에서 행한다는 겁니다. 우리 신자들의 삶에는 늘 그 안에 주님이 계십니다. 부부가 삶을 살아갈 때에 아내와 남편, 남편과 아내 두 사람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 그 사이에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부부 생활을 하는 것처럼 우리 신자들의 삶은 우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분 때문에 모인 사람들입니다. 복음서에 보게 되면 동서남북 사방 각지에서 남녀노소 할 것 없이 다양한 배경과 출신과 여러 가지 가치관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사방에서 예수님께로 모여듭니다. 그래서 예수 공동체가 형성이 되어지게 되는데 사람들이 다 각자 각자지만 공통점 하나는 뭐냐면 예수님 때문에 모였다는 겁니다. 예수님 때문에. 교회 안에서의 그러한 사귐은 예수님 때문에 모인 사람들이 예수님 안에서 누리는 겁니다. 세상에서 누리는 것과는 전혀 다른 겁니다. 예수님 안에서 교제하는 것. 그러니까 같이 성도들끼리 모여서 식사를 한다 하더라도 그 대화의 주제, 중심은 무엇이냐면 예수 그리스도가 되어야 됩니다. 우리 신자들이 모이면 그냥 늘 옆에 지나가다가 툭 하고 팔을 쳐도 예수 그리스도, 복음, 주님 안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이런 것들이 이렇게 튀어나오는 겁니다. 우리가 하는 이러한 모든 그러한 만남은 또 순모임도 마찬가지고 모든 것들은 다 주님 안에서 이루어지는 것이고 또 그래야만 되는 것입니다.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님들이 형제 사랑의 모습이 있었던 것처럼 사도 바울이 더욱더 주 안에서 권면하기를 더욱 그리하고 더 풍성히 하라 그러는데, 이런 모습이 우리 새순 공동체도 더욱더 흘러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네. 또 3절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우리도 늘 관심이 어디 있어야 되냐면 내 뜻, 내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냐면 이것이라고 하면서 너희의 거룩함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의 거룩함. 요 앞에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다시 강림하실 때, 재림하실 때 우리로 하여금 거룩함에 있어서 흠이 없게 하길 원하신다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그것처럼 이 거룩함과 관련하여서 하나님은 이 사도 바울을 통하여 굉장히 우리에게 강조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럼 그 거룩함이 뭐냐? 3절 끝에 보면 곧 음란을 버리고, 음란을 버리는 겁니다. 음란함을 버리는 것이 거룩함입니다. 그래서 4절 보면 거룩함과 존귀함으로 자기 아내를 대하고, 음란함을 피한다는 것이 무엇이냐면 자기 아내를 그러한 거룩함과 존귀함으로 대하는 겁니다. 아내는 남편을 그렇게 대하는 겁니다. 오늘날 우리 사회도 보게 되면 여러 가지 간통죄를 비롯한 이런 것들이 다 폐지가 되면서 이 부부 사이에 여러 가지 위기가 있다고 하는 것은 이제는 얘기하지 않아도 다 알고 있는 그런 사실들입니다. 그런데 그 부부 사이에 거룩함과 존귀함으로 대하라는 겁니다. 그것이 음란을 피하는 것이고 그것이 곧 거룩함을 지키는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5절 보게 되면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인과 같이 색욕을 따르지 말고, 색욕을 따르는 사람들은 이방인이다. 이방인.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라 이방인이니까 그들을 따라가지 마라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6절에서는 이 일의 분수를 넘어서 형제를 해하지 말라. 형제 아내, 또 다른 아내, 남의 아내, 남의 남편, 이런 사람들을 또 그 음란함으로 서로 그 가정들을 파괴하는, 괴롭히는 그러한 모습을 하지 말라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7절을 보면 이렇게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심은 부정하게 하심이 아니요 거룩하게 하심이니라. 부정이 아니라 거룩함에.
데살로니가전서 5장 23절에 뒤에 보면 5장 23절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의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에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하나님은 우리의 영과 혼과 몸이 거룩하게 보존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영혼만이 아니라 우리의 몸도 거룩하게 보존되기를 원합니다. 그러니까 음란함을 버리라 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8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저버리는 자는 사람을 저버림이 아니요 너희에게 그 성령을 주신 하나님을 저버림이니라. 하나님은 이 음란함에 대해서 굉장히 하나님은 그러지 말라라고 강조하십니다. 이스라엘이 우상을 숭배할 때에 하나님이 선지자를 통하여 어떤 말씀들을 많이 하시냐면 너희가 음란하다, 이런 표현을 많이 썼습니다. 그게 우상 숭배라고 하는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것 중에 하나인 이 우상 숭배. 그런데 이 우상 숭배를 음란함에 빗대는 겁니다. 그만큼 사람들은 이 음란함을 마치 우상 숭배하듯이 자신의 어떤 그 쾌락을 위하여 그냥 쫓아가는 그런 부분들이 있고, 그리고 이것은 그만큼 하나님이 싫어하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거룩함입니다. 거룩함. 그리고 이러한 음란함을 행할 때 그것은 사람만 버리는 것이 아니라 성령을 주신 하나님을 저버리시는 거라고. 우리 안에 신자들에게는 하나님이 이미 성령 하나님의 역사를 통하여 예수님을 알게 하고 성령 하나님을 통하여 성령의 이끌림 받는 삶을 살게 하시는데, 성령을 거스리는 그러한 음란한 삶을 살아가면 그것은 하나님을 저버리는 것과 같다. 이렇게 굉장히 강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재림하시게 되는데, 강림하시게 되는데, 그때까지 우리의 영혼과 우리의 몸을 거룩하게, 거룩하게. 그러니까 우리의 그러한 말과 행동, 또 여러 가지 삶의 그런 모습 속에서 그러한 거짓되고 부정하고 또 이런 것들은 우리가 제하기 위하여 늘 애써야 됩니다. 늘 깨어 있어야 됩니다. 근데 일부러 하나하나 우리가 다 생각할 수 없거든요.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뭐냐면 성령이 우리 가운데 충만히 거하도록, 그 성령 안에서 우리 가운데 형제 사랑하는 모습이 풍성히 나타날 수 있도록. 그러면 어둠이 우리가 하나하나 무찌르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밝은 빛이 우리의 심령 속에 환히 비치면 어둠은 먼저 떠나갈 줄로 믿습니다.
늘 그렇게 하는 겁니다. 늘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고 주님 안에서 내가 살기로 결정하고 주님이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을 사랑하듯이 이웃을 사랑하고 형제를 사랑하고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면 자연스럽게 우리의 영혼과 몸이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거룩하게 흠이 없는 삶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삶을 살아가셔서 나중에 주님 앞에 서는 날, 잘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너가 거룩함에 흠이 없이 잘 살았노라고 칭찬 듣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사도 바울이 예수님 믿은 지 그렇게 오래되지 않은 데살로니가 교회의 성도님들을 향하여 그들이 얼마나 환난 중에서도 믿음을 지키고 있었고 또 주님으로부터 받은 사랑, 그 사랑을 형제들 가운데 흘려보내는지 이 계속해서 그와 같은 모습으로 주님 안에서 살아가라고 권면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하나님께 주신 좋은 것들 더욱 그것을 그리하며 지켜나가길 원합니다. 더불어 주님께서 늘 우리가 영과 몸과 이 모든 것들이 거룩하기를 원하시는 줄로 우리가 알고 늘 힘써 성령 충만함을 사모하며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이 시간 주 앞에 나아가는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 밝은 빛으로 찾아와 주셔서 모든 어둠이 떠나가게 하여 주옵시고 늘 주님 안에서 정결한 삶, 깨끗한 삶, 정직한 삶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순결하게 주님 앞에 나아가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그런 은혜를 다 받아 누리는 우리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님 삶 속에 함께 하셔서 그 발에 등이 되어 주시고 그 길에 빛이 되어 주셔서 하나님의 인도하심 속에 정말로 만남의 복이 있게 하여 주시고 여러 가지 어려운 일을 만날 때에도 하나님의 도와주심 속에 그 모든 것들을 이겨나가고 극복하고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